일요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하나교회의 하루가 시작됩니다. 해뜰 무렵, 아직은 어두운 이 시간에 예배와 기도로 빛을 밝히는 전도자들이 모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답니다. 째깍째깍 오전 아홉 시 주일 대예배 일부 예배가 본당에서 드려집니다. 같은 시각 하나교회 곳곳에서는 우리의 미래인 아이들이 찬양도 드리고 말씀 공부도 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. 정말 예쁘죠? 열 시 이십 분 예수님을 믿고 하나교회의 새 가족이 되신 분들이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시간도 가진답니다. 어느덧 열한 시가 됐네요. 이 시간은 주일 예배의 하이라이트, 이 부 예배가 본당에서 드려집니다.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 듣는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이지요.
어, 오늘 또 여러분이 여러분 안에 생명으로 충만함을 얻는 시간 되시고 어, 여러분 통해서 주님을 보게 되는 그런 축복된 응답이 현장에 일어나는 그런 축복의 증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같은 시각 일 층 유치부실에서는 올망졸망 귀여운 아이들이 예쁜 선생님들과 함께 예배를 드려요. 오전 예배를 모두 마친 시각, 세계 각국에서 온 다민족들이 모여 식사도 하고 함께 예배드리며 행복한 시간을 나눈답니다. 정말 감사한 시간이에요. 어느덧 오후가 됐네요. 우리 교회에 희망이 싹 트는 곳, 태양아부 예배입니다. 사 층으로 가볼까요? 이 시간은 우리 교회의 기둥, 대학생과 청년들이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이에요. 이 젊은이들의 뒷모습을 보고 있으면 정말 든든하답니다. 오후 네 시, 은혜로웠던 하루의 마지막 예배가 시작돼요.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따라 한 주간 하나님과 동행하며 행복하게 살기를 기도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한답니다.